팔 번 보면 x가 삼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x 삼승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칠을 수컨이 나눠주네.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로. 자, 보세요. 네, 시계 변형인데 중학교 삼, 중학교 삼 학년이랑 똑같은 거야. 팔 번 볼까? 일단 뭐야? x를 여기다 집어넣는 수도 있지만 그건 미친 짓이지? 그죠? 그럼 뭐야? 낮추자. 뭐야? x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루트 이, 그죠? 그래서 이걸 제곱을 해서 뭐라고? 차수를 높여가면 되죠. 있는 거를. 그죠? 그럼 어떻게 돼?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이. 자, 봐. 그럼 여기서 이걸 찾는 거야, 여기 안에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여기 보이니? 위에가 보면 뭐야? x로 뽑아내면 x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칠이야. 위에는 뭐라고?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로 그냥 나오네? 이게 뭐야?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뭐야? 넘어가면 뭐야? 마칠이지? 됐어? 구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칠이잖아. 여기도 마이너스 칠이지? 어? 뭐, 뭐, A 제곱이나 소리? 그죠? 제곱이니까. 여기도 마이 칠이지, 마칠. 그럼 얘랑 얘는 없어지지? 마이너스 칠 엑스하고 칠 엑스 없어지고 분모는 마이너스 칠이고 분자는 칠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겠네. 괜찮음? 어, 그래서 식의 변형 그렇게 하는 거고요. 자.